유튜브.
그래서 유튜브 가서 제가 유튜브 방송 켜진 거 보고 말씀드릴게요. 어, 메아, 아, 메아님이 지금 없어. 메아님 튕겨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저는 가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딱 라운드 이
뭐야.
일하셔야죠.
라운드 해요. 이 라운드. 사 라운드는 기니까 이 라운드만 합시다. 그러면 어때요?
또 너무
롤러님 언제 왔어요?
네? 님 집에 안 갔음.
<clears throat> 보자.
저요?
네.
저 집인데요.
아, 오케이.
폰으로 디스코드 하는 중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크리티, 크리티, 크리에이터 스튜디오.
음, 근데 저 진짜 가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
가야
<laughs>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된대요. 어, 근데 모카님 가면은 게임이, 게임이 안 돌아가요.
네. 아,
방송을 못 보여드려요.
어, 메아님, 메아님 있어도 안 돌아가요?
근데 저 진짜 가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
메아님 있어도
그렇네, 여기 염타, 염탐이 세 명이었네.
네 명, 아니, 네 명 이상 돼야지 갈 수 있어요.
아,
그래서 모카님이 이 라운드나 일 라운드 한 판만 더
빨리 누가 들어가요?
메아님 있어도 안 돌아가요?
하시면은 괜찮은데,
그렇네, 여기 염타, 염탐이 세 명이었네.
<laughs>
아, 뭐,
모카님이 가면은,
그런 부담이.
들어가 보셔야 되면 어쩔 수 없죠.
<laughs>
모카, 모카님 가면은 방송 꺼야 돼요.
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죠.
일단 방송 켰어요.
아, 벌써 하고 있어요?
자리, 예, 방송 켰어요.
방송 어디로 가면 돼요?
그 디스코드에 올려놨어요.
그냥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피곤, 피곤하시면은 가야죠.
네, 들어가세요.
그니까, 그니까
네, 일하셔야 되는데.
음, 킹.
방송도 켰는데,
목요일에 또 해요. 연습 좀 해와야겠어. 노경님 너무 잘해.
어, 노경 진짜 잘하네.
마스터야, 완전.
어, 지금, 지금 저거 뭐예요?
노경님한테.
들고 가는 거, 들고 가는 거 뭐야?
그게 저예요!
청보드.
저라고요! <laughs> 야, 아싸!
형이 경험자일걸요?
이게 지금 노경님이에요.
아프다.
우리 일 라운드만 합시다.
형이 처음 하는 거 아닐까요?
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 라운드만 합시다.
아, 일 라운드 남았, 일 라운드 지금 남았지 않나요?
아, 메아님, 메아님 끼고,
맞네.
아, 맞.
메아님 끼고.
나갈까요?
나, 예, 나가서 메아님 끼고 일 라운드만 합시다. 어차피 이걸 일 라운드 남았잖아요. 진짜 딱 깔끔하게 그냥 일 라운드. 인정사정 봐주지 맙시다. 메아님, 주, 메아님 준비됐어요? 메아님 말을 못해가지고.
준비됐대요.
오케이.
왜 벌 서고 있어요? <laughs>
아, 이게, 이게 그거예요. 그 준비 동작이에요. 제가 화면 작게 보이나요? 제가 지금 키웠는데?
어, 지금 창모드로 보여요, 화면이.
한 건데?
아, 창모드로 해놨어요.
아, 오케이.
<laughs>
아, 하필.
하필 이 맵이다. 맵 따로 할까요? 차라리? 맵 그냥 정해, 지정해서 할까요?
아, 트럭이네.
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맵 지정해가지고, 맵 지정해가지고 그래도 좀 금방 안 죽는 맵으로 합시다.
어, 금방 죽겠다.
이거 트럭 있을 것 같은데.
저 지하철, 지하철 해주세요, 지하철.
누구 떨어져 나왔네.
지하철이 없어졌어요.
어, 없어졌어요?
예, 예. 나도 지하철 기대했는데 다 나왔어요?
네, 나왔어요.
아, 그러면 그 갈갈이 있는 거.
저기 모카님 갈갈이? 갈갈이가 이건가? 이건가? 이거 이건가? 이거 이, 그라인드?
그라인, 그라인? 그라인이었나?
그라인 어, 이거 맞을 이거 맞을 것 같아요.
그라인드, 그라인드.
모카님 나왔어요? 모카님 나오셨어요?
네, 나갔어요.
다 나오셨죠? 고 할게요.
아, 이런 게임 하지 마요. 사고 싶잖아. <laughs>
저, 저 방금 이만 천 원 질러버렸거든요.
자, 이제 <clears throat> 재밌어. 근데 재밌어. 자, 이제
아, 사도 집에서 못하는데, 씨.
제 거 쓰세요. 제 거 쓰시면 됩니다.
아, 집에서 못합니다. 컴퓨터가 안 좋아서. 녹용이지?
네.
아, 컴퓨터가 안 좋아서 못해.
오오오 안돼, 막판인데 안돼,
피씨방 가야지.
여기서 뛰쳐나가는 거 아니지?
막판인데 안돼.
노경아.
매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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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낑겨간다. 매님 낑기 들어간다. 매님 안녕히 가세요. 오, 매님 매님
잘 가.
어, 잠, 어, 저거, 저거 갈리는 거 누구예요? 어, 나왔네?
매님 매님
저거, 저거, 뭐냐, 핑크색 누구예요? 핑크색 갈리는 거, 갈린다, 갈린다.
매님 매님
내가 왜 이렇게 못해? 내가 왜
막판인데.
모자 쓴 게, 모자 쓴 게 녹용님?
이렇게 못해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파랑.
뭐 이렇게 못해?
지금 방금 집어넣은 거?
지 혼자 갈려.
와, 저 누구야? 검은색 갈렸어. 아, 불쌍해.
보라색 누구, 보라색 누구?
와. 보라색이요? 보라색이 누구지?
저거 보라색 머리 뿔난 곰돌이 같은 거.
어, 그 전 그게 전가요? 남색?
아, 남색, 남색.
네, 남색 저예요.
막 기절한 거예요?
아, 고인물.
모자 벗겨서.
고인물.
어, 지금 쿠카님 뚝배기 사라졌는데?
더러운 고인물. 더러운 고인물.
와, 주먹 치는 거 봐. 와, 미쳤다.
더, 더러운 고인물.
아, 머리, 머리, 머리채 잡고 돈다. <laughs> 아, 이거 킹스맨 투 보신 분 혹시?
아니.
저 봉.
무슨 장면인지 알죠?
저기, 저기요?
<laughs>
네, 너경님
아, 뭐야, 멈췄어. 개처럼 맞네.
어, 쿠카님도 고인물 같은데?
너경님
더러, 더, 더러운 고인물.
너경님 <laughs> 너경님 너경님.
같이 떨어지면 꿀잼.
어, 너경님 어떻게 올라오네요?
<clears throat> 노경님,
아, 더, 더, 더러운 고인.
노경님, 노경,
어, 저걸 잡네. 저걸 붙어있네. 와. 와, 저, 저게 저렇게 올라와?
노경님.
아이, 아, 고인물 진짜.
<laughs>
해골물 수준, 해골물 수준.
이거 고인물 대 썩은 물 같은데.
저 이거 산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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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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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됐다.
지금 막 신나게 때리는 게 쿠카님이죠.
네, 오, <laughs>
아, 저기요?
어어? 어.
끝났네.
와.
고생하셨어요.
영업, 약간,
어, 재밌었어요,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약간 그런 느낌이다.
막판에. 재밌다.
연습 좀 해서 올게요.
아우, 모카님.
약간, 약간 영업.